복싱계의 전설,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라는 그 말로 유명한 대한민국의 영원한 챔피언 홍수환 챔피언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
예!
반갑습니다. 너무나 훌륭한 분들이 많이 나와서 저의 이전에 좋은 말씀을 많이 해드려서 더 좋은 말씀을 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군요. 네, 근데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. 우리의 역사가 말입니다. 우리 국민 스스로가 찾은 해방이 아니었잖아요. 미국이 2차 세계대전 때 일본을 이김으로써 우리가 해방을 맞이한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러한 상황이 있더라도 이제야말로 우리 국민, 우리 스스로가 정말 자유대한을 찾을 때, 정말 지금 이 순간에 빨갱이나 우파나 다 확실하게 결정이 난 것이 지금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지금이 오히려 우리 스스로 모든 국민이 우리 어머님 말씀대로 대한국민만세다 불렀듯이 우리 국민 스스로가 이제야말로 진짜 찾아야 될 그런 기회가 왔다고 생각하십시오. 해방을 맞고 나서 1950년도에 또 6.25가 나지 않았습니까? 그때 16개국이 우리를 도와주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이때까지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막은 게 아니고 그들이 유엔군들이 도와줘서 우리는 지금 우리나라를 구제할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러면 지금이야말로 진짜 싸울 때가 아니겠습니까? 지금이야말로 싸울 때가 아니겠습니까? 제가 가라스키의 선수하고 시합을 할 때 네 번을 쓰러졌을 때 누가 내 대신 링 위에 올라와서 맞아주겠습니까? 그 다음 회전에 내가 이겼다.
그 이전에 다방에서 TV 보신 분들은 시합 끝났다 그러고 다 자리를 뜬 사람들 많습니다. 똑같습니다. 지금 우리나라의 이 지금 현재 상황이 꼭 내가 카라스키한테 네 번이나 강한 펀치를 맞고 쓰러졌던 때 같아요. 근데 일어나지 않았습니까? 그리고 세계의 역사에 없는 그 다음 회전에 바로 KO로 이기지 않았습니까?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. 나는 여러분을 사랑해요. 진짜 열심히 연습하는 우리 후배들을 사랑합니다. 그 권투 안에 인생이 있어요. 난 여러분들에게 좋은 말씀 드리고, 저는 저기 아현동에 있는 제 조카 체육관에 가서 오늘 대구에서 올라오는 내 자랑스러운 복싱 후배들에게 또 복싱을 가르칩니다. 진정한 자유 대한민국 자유대한이 뭡니까? 내가 내 분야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거 모든 걸 다 하는 것이 자유대한민국인데, 지금 보십시오. 아무리 어머니나 아버지나 열심히 가르쳐도 소용이 없어. 다 컨닝하는 애들만 다 성공을 해. 다 거짓말하는 애들만 성공을 해. 누가 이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할 마음이 어디 있어요? 여기 경찰 아저씨들 얼마나 많이 수고를 합니까? 내가 나라를 뺏기면 이 경찰 아저씨도 같이 불쌍해지는 거야. 자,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들이 자꾸 저보고 뭐 대학 권투선수 치고 똑똑하다 그러는데, 저 여기 남대문 초등학교 다니다가 저 뒤쪽에 지금 종로구청 자리에 서울 수성초등학교 졸업했고, 중앙고등학교 졸업했고, 저 배운 거 많아요. 예. 아니, 상대방이 지금 왼손이 나올지 오른손이 나올지 모르고 어떻게 권투를 하겠습니까? 아니, 여러분 솔직히, 아니, 남들보다 부지런해서 아침 일어나서 열심히 뛰고, 여기 바로 남산이 3년 1개월을 뛴 자리입니다. 이 남산 이 계단이. 그때는 여러분 이 남산 야외 음악당이 있어갖고 거기서부터 여러분 열심히 남산이 이름 줬던 또 여기에. 그러면 내가 지금 솔직히 우리나라의 이 정부를 지금 한 권투선수로서의 평하기에는 이거는 연습도 안 한 애가 세계 챔피언이 된 거야. 4회전 선수가 10회전짜리 노릇해 지금.
실력 있는 사람이 그 실력을 인정을 받아야 능력을 발휘해서 우리나라가 다시는 지지 않는 나라가 되지. 이런 온통 거짓말로 다 돼가는데, 저는 이 수도 경비사, 수도를 사수하라고 수도 경비사, 지금은 수도방위사령부를 나온 사람입니다. 육군 1등병으로 남아프리카 공화국까지 가서 거기서 세계 챔피언이 돼가지고 바로 이 자리에 대한민국 최초로 그리고 최대로 카프레이드 받은 사람입니다. 육군 1등병이었기 때문에 저는 군대 사열을 받았습니다. 대한민국 국군 장병 여러분, 또 장군 여러분, 저의 외삼촌은 은공 화랑 훈장까지 받은 사람입니다. 조사해도 나옵니다. 5, 1, 3 포병. 우리 집안이 이래서 우리 집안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 대한민국이 정말로 노력하는 사람이 결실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소원이 없겠습니다. 내가 나이 72살에 이 위에 올라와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조건, 또 해야만 하는 그 임무는 무엇이냐? 나는 우리 후손, 내 후손들, 우리 경찰 아저씨들 다 내 후손이에요.
맞습니다.
나의 이야기가 똑바로 그들에게 가슴에 전파돼서 그들이 올바른 생각을 해줬으면 원이 없는 거예요. 내가 아무리 떠들어도 내 이야기를 듣고 아, 저 사람의 말이 맞다. 나는 과연 내 후손을 위해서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? 이렇게 생각해서 자기 후손을 사랑하고 내려갈 수 있는 그런 교육이 돼야만이 이 나라는 다시는 지지 않는 나라가 되는 것. 보시오. 우리 똑같이 봐보시오. The land of the morning calm. 고요한 아침의 나라. 우린 고요했으니까 진 겁니다. 아침이 고요했으니까 졌다니까요. 우리는 5,000년 역사에 여러분 전쟁만 바다만 봤다니까요. 창피하지 않습니까? 왜 일본이 밉죠? 여러분 권투 좋아하셨잖아. 나를 두 번이나 비참하게 KO시킨 놈이 있잖아. 알폰소 자모라. 이름도 자모라입니다. 맞으면 잠이 와요.
18전 18승 18KO승일 때 날 KO로 이겼고, 두 번째는 27전 27승 27KO승이었을 때 날 또 이겼습니다. 저 그럼 나쁜 새끼입니까? 내가 진 거예요, 내가 진 거예요. 우리가 일본한테 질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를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동학난. 우리 할아버지는 동학난 나서 잡히면 죽으니까 신의주로 도망갔어요. 그때 동학난, 그 동학난을 진압을 하려고 일본 군대 불렀죠. 청나라 군대 불렀죠. 일본 군대를 대한민국의 왕조에서 다른 나라 군인들을 불러다가 자기 나라 백성 국민의 목을 잘리게 한 새끼들 아닙니까? 창피하지도 않습니까? 또 져야 됩니까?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가 링이 됐습니다. 우리나라가 링이 돼가지고 청일전쟁이 일어났습니다. 창피하지 않습니까? 그때도 정치하는 사람들 아니었습니까? 창피하지 않아요? 우리나라에서 중국하고 일본하고 싸움을 하면은 자기 가슴에 손을 얹고 다시는 져서는 안 되겠다, 미리미리 열심히 일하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. 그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대한민국 조선을 지킬 때 그때 그분 감옥 간 사람 아니에요? 정말로 우리나라 동학난을 진압하기 위해서 왜군의 힘을 빌렸다면 지금 이 코로나 사건이 났을 때 중국 애들 데리고 들어온 거하고 뭐가 틀립니까? 뭐가 틀립니까? 여러분들 깜짝 놀랐을 거야. 홍수환이 말 잘한다고. 아니에요. 난 사실을 가르쳐줄 뿐이에요. 거짓말로 어떻게 말을 잘합니까? 다시는 지지 맙시다. 여러분, 영국은 왜 인도 먹었어요? 영국은 왜 인도 먹었어요? 영국은 왜 홍콩을 100년간이나 썼어요? 그때는 그런 시절이었고, 일본은 페리 제독이 이끄는 미국 아이들한테 당하지 않았어요?
1850년 정도에 그 미국의 페리 제독이 흑선을 몰고 와서 일본은 미국에게 억울하게 다 뺏기는 정도의 나라 조약을 안 했습니까? 그게 딱 20년 후에 우리나라 강화도에서 우리가 억울하게 다 불리하게 강화도 조약을 맺고 1910년도에 우리나라는 일본에게 맥히는 거예요. 그때 태어난 사람들, 그때는 다 일장기 보고 태어났겠지. 박정희 대통령 1917년생이에요. 1917년생이에요. 자라면서 본 게 일장기예요. 그게 그렇게 그 사람의 죄입니까? 나라 뺏긴 건 죄가 아니에요? 나라 뺏기고 나서 국민한테 그 한 사람에게 죄를 뒤집어 씌웁니까? 다카키 마사오라고? 얼마나 멋있어. 이름도 다카고 마사온 사람인데. 다카고 마사왔다고요, 여러분. 우리나라 역사에 그분만큼 여러분 결과론으로 볼 때에 대한민국을 이렇게 잘 살게 한 사람은 그분 한 사람밖에 없는 거예요. 이승만 대통령, 하나님에게 기도로서 시작했던 우리나라의 정부는 국민, 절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. 그랬기 때문에 1950년 6.25 동란 때에도 딱 3일 만에 유엔에서 결의안에 통과가 돼갖고 이 나라를 도와준 거예요. 지금 여러분 종북 좌파 주사파 이 사람들 내 말 한 권투선수의 이야기를 똑바로 들어보세요. 여러분들도 미국이 우리를 도와줘갖고 여러분의 생명이 정말 살 수 있었기 때문에 지금 좋은 자리에서 다 해먹고 있는 거야. 정신들 차리세요. 정신들 차립시오. 대한민국을, 이 위대한 민국을 위태한 민국으로 만들면 안 돼. 내가 이 위에서 왜 떠들겠어요? 그저 권투만 잘하면 되지. 권투만 가르치면 되지. 적화되보세요, 여러분. 권투도 못해. 전 세계에서 여러분 프로복싱이 없는 나라는 이북밖에 없어. 그 사람들 바다에 떠있는 그 인간을 죽이기부터 했어. 그들이 떠든 건 사람이 먼저다였어. 왜 이런 거짓말을 다 이렇게 섞고만 살고 있습니까? 그들이 그렇게 주장하던 사람이 먼저다 해놓고 국민부터 죽였습니다. 국민부터 죽였어요. 자, 저는 아무리 떠들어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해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
우리는 국민이 이제는 일어날 때입니다. 우리 국민이 일해달라고 열심히 뽑아준 국회의원들은 일하는 사람이 없어요. 일하는 새끼들이 없습니다. 보십시오. 보십시오. 자, 권투 시합을 하는데 관중들한테 표를 다 팔고 관중들은 다 들어섰습니다. 관중들은 권투 시합을 보려고 그러는데 링 위에 올라간 애가 싸움을 안 해. 시합을 안 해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 환불해야 되잖아요. 예? 환불도 안 해. 시간 낭비, 부정선거. 거기에 증거가 몇 수십 번 다 나왔어. 시간만 가. 이런 걸 우리 국민들이 그냥 계속 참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맨 처음에 이야기한 겁니다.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해방을 못 맞았고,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6.25도 못 이겼고, 결국은 16개국이 우리를 도와줬고, 결국은 미국이 일본을 이기는 바람에 우리는 해방을 맞이했기 때문에 진실한 피를 흘리고 맞이하지 못한 해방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존귀함을 모르는 겁니다. 자, 일어납시다. 이제 일어나자고요. 이제는 똑바로 똑바로 우리 후손을 위해서 우리가 죽는다면 우리는 멋진 임무를 다하고 이 세상과 하직하는 겁니다. 종교 믿으시죠? 저는 종교 믿습니다. 저는 천국을 믿습니다. 홍수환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홍수환이가 있으니까 홍수환이가 있는 거예요. 시청이 있으니까 시청이 있는 거예요. 하늘이 있으니까 하늘이. 이 세상 모든 것은 다 있는 것은 단어가 있기 때문에 있는 거죠. 있는 것은 또 단어가 있습니다. 천국이 있으니까 천국이란 단어가 생겼고, 지옥이 있으니까 지옥이란 단어가 생겼을 겁니다. 솔직히 삽시다. 나 한 몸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멋지게 한번 살아봅시다. 그래서 우리는 다시는 지지 않는 민족이 돼서 오히려 부산서부터 치고 올라가서 우리가 통일을 이룩한다면, 여러분 부산에서 기차 한번 타면 모스크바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얼마나 멋있습니까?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, 왜 우리는 여기서 강연을 하고, 왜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, 한 사람들은 왜 교보에서 이야기를 하고, 한 사람은 왜 서울역에서 이야기하고, 이 자랑스러운 우파들은 왜 이렇게 모이질 못합니까? 왜 이렇게 뭉치질 못합니까? 이건 내 강의가 아니고 나의 절규. 왜 이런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킬 때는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촛불로서 탄핵을 성공시켰는데, 우리는 왜 나라를 사랑하는 우파면서도 왜 우리는 응원을 해도 따로따로 다 떨어져서 하는 겁니까? 이래서 이기겠어요? 이래서 이기겠어요?
싸움은 이길 싸움을 해야지요. 자, 여러분, 마음을 비우고 우리 우파의 굳건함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은 뭉치는 길입니다. 이승만 대통령께서 뭉치면 살고 헤어지면 죽는다 그랬는데 여러분 제 말씀 한번 들어보세요. 뭉치면 산다는 지나간 이야기예요. 지금은 뭉쳐야 삽니다. 뭉쳐야 삽니다. 뭐 풋세나 틀린 거예요. 뭉치면 사는 게 뭉쳐야 삽니다. 우린 이때가 왔습니다. 우리가 이때를 극복하고 다시 한번 이길 수 있다면 이 나라는 앞으로 대대손손 어느 누구의 지배도 받지 않는 위대한 민국, 대한민국이 될 것입니다. 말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 큰 박수 주십시오.